남들 다 아는 생일 뭘 이렇게 요란하게.
그러게요. 진작 말씀을 하시지.
아, 아직도 퇴근 안 했어요?
형 얘기 들었어? 내일 노 선생님 생신이라고 저녁 때 중국집에서 밥 먹는데.
내일? 몇 시에?
한 시에 자금성이래.
한 시요? 아, 나 내일 볼일 있는데.
어, 나도요. 아, 진작 말했으면 약속 안 잡잖아. 아, 왜 이제야 말을 하는 거야.
우리가 자기 종인 줄 아는 거야. 아무 때나 불러도 이게 당연히 온다고 생각하는 거라니까.
아, 안 갈 수도 없고. 안 가면 안 되겠지?
또 찍히지 그럼. 그냥 빨리 가서 얼굴만 찍고 빨리 일어나야겠다.
우리 병원 사람들만 모이는 거야?
아니야, 뭐 형부 친구들하고 제일병원 사람들 다 모인대.
아, 뭐 이렇게 많이 불러? 무슨 환갑잔치 하나?
아유, 그러게 말이야. 뭐 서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끼리 모여서 뭐가 재밌다고.
여러 번 사이 귀찮으니까 한 번에 다 몰아서 하시려고 그러나 보네.
너무하다. 아, 내일 정말 재미없겠다.
아, 가기 싫다. 아, 황금 같은 일요일 날 노 선생님 생일 축하하면서 보내야 되나?
정말.
언니 이거 샀으니까 노란 스커트 나 주면 안 돼?
이거랑 그거랑은 스타일이 틀린데?
아, 색깔 비슷한데 나 주지.
어머, 어머. 어머, 이모 괜찮아?
아... 괜찮으세요? 저 죄송합니다. 저 지금 공무집행 중이라서. 야, 너 리, 리나 아니야?
네?
나야, 경태, 박경태. 연희중학교 삼 학년 삼 반.
어머, 야, 박경태, 오랜만이다.
야, 그래, 오랜만이다, 야. 반갑다.
진짜 반갑다. 서대문 경찰서에서 근무해?
어, 서초에 있다가 온 지 한 세 달 됐어.
그럼 네가 막 조폭들 상대하고 그러는 거야?
그럼 뭐 그쪽이 내 담당인데 뭐. <laughs>
야, 정말 신기하다. 네가 어떻게 강력계 형사가 돼? 너 되게 얌전했었잖아.
아, 그랬나?
어, 야, 그럼 투캅스에 나오는 그 박중훈처럼 그런 일 막 하는 거야? 아, 그것도 있다. 공공의 적. 거기서 설경구도 강력계 형사잖아, 그치?
뭐 그렇, 그렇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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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럼 수갑 같은 것도 갖고 다녀?
수갑?
응.
그럼 여기. 예.
어, 야, 이거 진짜야? 진짜 수갑이야? 이거 좀 봐봐.
아, 진짜 앞에 가면 할 말도 없고. 아, 지금 나만 보면 소리치는데 내가 줄이 틀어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고.
아, 못한다니까.
아니 왜 그때 하필 딱 눈이 마주치냔 말이야. 나 지금 죽었어, 난 죽었어.
저 좀 보세요.
나, 나 잘릴 것 같아.
저 좀 보세요.
어, 동욱이한테 대충 얘기는 들었는데 그래서 뭐 다들 해결 방안은 찾은 거예요?
해결 어떻게 해요? 방법 없어.
아, 걱정만 한다고 일이 해결되나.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대책이 없으니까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대책이 없으니까.
뭐 어떻게 풀어드리냐고.
참 답답들 하시네. 내일이 노 선생님 생신이잖아요.
근데?
노 선생님한테는 기분 좋은 날 아니에요. 뭐 대놓고 아부해도 표 안 나는 날이기도 하고 잘 보일 수 있는 딱 좋은 날이구만. 그런 날 이용하면 되지 뭐 이렇게 걱정들 하고 있어요?
어?
아, 그래도 감이 안 와요? 안 되겠네. 다들 모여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왜 이렇게 조용해?
뭔데? 뭔데?
야, 축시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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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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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세 명 하면 너무 지루해.
나.
아, 흥수 네가 해라.
어.
아, 왜? 아, 내가 더 큰 문제인데.
자, 자, 조용히 해보세요. 아, 너는 말 너무 버벅거려서 찍혔으니까 축시로 만회 좀 해. 어? 들고 있는 건 자신 있지?
어, 어.
미사여구 총 동원해서 칭찬 있는 칭찬 없는 칭찬 다 해. 어, 이거 축시니까 아부 많이 떨어도 상관없어.
어.
그리고 박 간호사랑 과장님이랑 아주머님은 공연 준비하세요. 근데 과장님은 좀 사안이 커서 이거 하나로 안 될 거예요. 아, 연대기 발표도 과장님이 하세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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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다가 혜진이한테 들었는데요. 그 용서해 주세요인가? 그 저도 껴주세요.
뭐?
아, 저도 껴주세요. 게임방에서 외상값 갚으라고 난리 났어요.
안 돼, 임마. 우리도 지금 모자란데.
아, 넌 빠져. 우리 심각해 지금.
아, 저도 심각해요. 아, 저도 껴주세요. 뭐든지 다 할게요.
아, 그럼 도대체 몇 명이 하는 거야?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자, 자, 다시 정리해 봅시다. 다시.
경태야.
어, 타.
어? 이거 봐. 나도 형사처럼 입었다.
형사처럼?
어, 형사들 가죽 자켓 많이 입잖아.
글쎄, 별로 못 봤는데.
아유, 왜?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다 많이 입고 다니던데. 아니야? 어디 가는 거야? 출동하는 거야?
아니, 아직 대기 중이야.
대기? 대기는 뭐 하는 거야? 어?
형아, 조명 신경 써. 타이밍 늦으면 안 돼.
오빠!
어, 어, 왔구나.
왜 룸을 바꿨어? 되게 큰 룸으로 바꿨다면서?
아니, 준비한 게 있는데 장소가 좀 협소해서.
뭘 준비해?
아유, 보면 알아. 아이고, 고민 많은 사람들 하도 많아서 어쩔 수 없었다.
어?
어, 안 선생?
아, 예, 선생님 오셨어요? 어. 저, 제가 오늘 사회 좀 보겠습니다.
사회? 무슨 사회를 봐? 밥이나 먹는 자리에서.
행사가 좀 커져서요.
아,
네, 다들 오신 거죠? 안녕하세요, 안재환입니다. 오늘 노주현 선생님의 오십육 회 생신을 축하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선생님을 위해 여러 가지 준비된 특별 순서가 있는 관계로 제가 부득이하게 사회를 보게 됐습니다. 제가 좀 시끄럽게 많이 떠들더라도 넓으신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빠 말 잘한다. 옛날에 학생회에서 선전부장인가 했다 그러더니.
자, 그러면 첫 순서로 먼저 생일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누가 준비한 거야?
몰라. 근데 왜 형이 가지는지?
이야, 노주현이 좋겠다. 이거 무슨 환갑잔치 같다 이거.
뭘 저렇게 거창하게들.
네, 잠깐만요. 촛불을 끄시기 전에 축시 낭독이 있겠습니다. 오늘 축시는 특별히 주현 정형외과 물리치료사 김흥수 군이 준비했습니다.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흥수입니다. 어, 저 먼저 어, 선생님의 오십육 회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어, 이 시를 선생님께 바칩니다. 제목, 내 인생의 노주현. 그를 맨 처음 본 것은 티비 속 드라마에서. 조각 같은 외모, 세련된 매너, 품위 있는 저음, 세상 여자들 브라운관의 신사를 모두 사랑했다네. 어린 나도 크면 저 배우처럼 되리라 꿈꾸었었지. 그를 실제로 본 것은 십 년 후 병원에서. 호탕한 인품, 굳은 의지, 뜨거운 삶의 열정. 그를 아는 사람들 그를 모두 흠모한다네. 영원한 청춘 스타 노주현으로, 탁월한 리더십의 소유자 노주현 이사장님으로, 우리들의 친구, 우리들의 아버지, 우리들의 선생님 노주현으로.
아, 아, 예. 아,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시장하신 분들은 식사들 하시고요. 본격적인 식순이 지금부터 펼쳐지니까 드시면서 천천히 즐기시길 바랍니다.
아니, 아니 뭐가 또 있어?
자, 이번에는 축하 공연입니다. 오늘을 위해서 다들 특별히 준비들 많이 했는데요. 먼저 박희진 간호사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박희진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이 노 선생님의 그 오십육 회 생신을 아, 축하하는 각계각층의 인사들의 그 축하 메시지를 제가 받아왔습니다. 선생님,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어? 어, 그래.
자, 어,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오셨네요.
예, 노주현 씨, 예, 겁나게 생일을 에, 축하드립니다. 예, 나도 상당히 한가한 사람인데 왜 나는 초대를 안 해줬어요? 나도 다음에 꼭 불러주세요.
이 구역 나쁜 놈들은 너만 보면 벌벌 떨겠다.
벌벌 떨긴 뭐.
여, 영화에서 보면 꼼짝 못하던데? 경링 그러면서 아부 떨고.
<laughs> 어, 그래.
어휴, 박 형사님 안녕하세요.
요즘 잘 돼가?
그렇죠 뭐.
<laughs> 야, 그나저나 그 요즘 박영감님 왜 안 보이는 거야?
어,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일주일 정도 못 나오신대.
아이고, 저런.
되게 달다.
야, 너 그거 왜 먹어?
어? 왜?
아니, 살 것도 아니면서 그걸 왜 먹어?
아이, 괜찮습니다. 그냥 드세요.
아, 씨, 미, 미안, 미안해.
예.
야, 가, 가, 가자. 아, 그 말도 안 하고 덥석 집어먹으면 어떡해.
원래 형사들한테 공짜로 주는 거 아니야?
누가 그래?
영화에서 보면 다 그러던데?
야, 요새는 안 그래. 그리고 그러면 안 돼.
요새는 안 그래?
여보세요. 어, 난데 왜? 뭐? 어느 당구장? 어, 알았어. 내가 지금 글로 갈게. 어.
뭐야 뭐야? 사건이야?
아니야, 별거 아니니까 너 그냥 차나 지키고 있어.
뭔데 뭔데? 뭔데?
아, 저놈 저놈 원래 웃기는 놈이야 저거.
아, 있어, 자식아.
아, 정말 진짜.
어?
자식들이 이게 어디서 행패 이게!
니네 완전히 걸렸어 이제. 어?
얘기해 줘.
그만 좀 먹어봐 이 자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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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내가 해보면 안 돼?
아니, 너 언제 들어왔어?
나 수갑 한번 채워볼게. 어?
채워봐.
그냥 누르면 돼? 어, 잠겼어. 잠겼어, 잠겼어. <laughs> 잠겼다. 잠겼다.
끌고 와.
예, 예. 야, 지갑 꺼내서 경찰 말고 보여주고 이런 거 안 해?
안 해도 돼. 원래 아는 놈들이라.
안 해? 영화에선 다 하던데. 음, 상습범들이구나. 왜 그러고 사냐? 뭘 봐, 뭘 봐.
빨리 와. 빨리 따라와.
야, 너 왜 그래? 왜 때려?
어? 나쁜 놈이니까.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재판 전까지 아직 범죄자가 아닌데.
그래? 영화에선 되게 많이 때리던데. 안 돼?
Happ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아, 잘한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영규 과장님 네 분의 축가를 들어봤습니다. 자, 공연은 이쯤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순서야말로 오늘 자리의 하이라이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용서해!
아, 참. 아, 이 사람들 뭐 이런.
자, 용서해 주세요는요, 생신이라는 이 특별하고 축복스러운 날을 맞이하여 노 선생님과 여기 모이신 분들이 서로 화합하고 화해하는 장으로 승화시키고자 하는 취지에서 만든 순서입니다. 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혹시 노 선생님께 그동안 말씀드리지 못했던 비밀이나 잘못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서 허심탄회하게 고백하고 용서를 받으십시오. 그럼 노 선생님께는 잘 들으신 후에 이해하고 용납하는 사안에 대해서는 이 자리에서 용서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이 시간 이후 다시는 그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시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나 이 사람들 이거 뭐 이래.
약속해 주실 수 있죠?
어, 아, 그래. 뭐 어디 한번 얘기나 들어보자고.
자, 그럼 약속하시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고요. 용서를 구하실 분 손 들어주십시오. 네, 그럼 노형욱 군.
네.
야, 임마 너 또 뭘 잘못했냐?
아빠, 먼저 생신 축하드리고요. 아빠, 사랑합니다. 저기 제가 잘못한 게 있거든요. 제가 사실은 게임방에 외상을 좀 줬어요.
아, 저번에 다 갚았잖아.
거기 말고 학교 앞에 있는 게임방이에요.
아, 거기다 또 외상을 줬어?
죄송해요. 한 번만 좀 갚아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아이, 나 원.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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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
용서해 주세요.
아, 나 이거야 뭐. 좋아. 이번만 용서한다.
고맙습니다.
네, 노형욱 군 솔직하게 고백한 덕분에 아버지께 용서를 받았습니다. 다음 신청자 손 들어주세요.
애초부터 이거 하려고 앞에서 쇼를 잔뜩 한 거였구나.
그렇구나. 머리 좀 썼다.
용서해! 아, 좋아. 용서한다. 대신 앞으로 거짓말하면 안 돼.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아마 마지막 신청자일 것 같은데요. 오늘 가장 많이 준비하시고 활약하셨던 박영규 과장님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자네 또 뭐야?
저기 오늘 실은 제가 큰 실수를 하나 저질렀는데 용서해 주실 거죠?
뭔데 또?
저기 박철희 환자 그 담당 변호사한테 연락이 왔는데요. 소송을 걸겠다고 그
뭐야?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그럴 일 없도록 하라고 했잖아. 어떻게 했길래 일을 그 지경으로.
예, 저기 저 김 변호사님한테 연락했는데 힘써 보겠다고 이렇게.
아, 나 참 그.
정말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실 거죠?
용서 못해.
자, 자, 그럼 이제 분위기를 바꿔보겠습니다. 아, 이번에 객원 가수들의 노래를 청해 듣는 순서인데요. 호산병원 주후식 원장님 나와주세요.
이러면 어떡하냐?
이거 다 자네 생각이지, 어?
예?
아, 이런 날 다 터트려가지고 꼼짝 못하게 말이야. 이런 법이 어디나?
아, 참 좋은 날인데 서로 좋게 풀면 좋은 거잖아요. 박 과장님도 용서해 주세요. 오늘 애 많이 쓰셨는데.
아, 못해. 아무리 그래도 그걸 그냥 어떻게 넘어가나. 맨날 그냥 아무 문제 없다고 큰소리 빵빵 치더니 또 골치 아프게 생겼잖아. 시말서 받고 말이야. 감봉 처분을 하든지 그래야지. 그냥 안 넘어가.
아유, 그러지 마세요. 그냥 용서하시는 게 선생님한테도 좋을 것 같은데.
뭐야?
아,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통 크게 용서하시는 모습 한번 딱 보여주시면 그 효과가 엄청 오래 갈 텐데요. 아깝잖아요. 선생님한테도 좋은 기회인데. 과장님도 과장님이지만 정말 선생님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아, 나 이거 완... 아니, 벌써 용서 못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해.
<laughs> 새 코너 하나 만들면 되죠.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다들 즐겁게 노시는데 죄송합니다. 특별한 순서가 하나 생겼습니다. 보너스 코너인데요. 스페셜 박 과장님을 용서해 주세요! 자, 박 과장님 일어나세요.
아까는 안타깝게도 유일하게 용서받는 데 실패하셨는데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진심으로 용서를 빌어주세요.
형님, 용서해 주, 주세요.
한 번 더 강력하게.
형님, 용서해 주세요.
좋아. 특별히 이번만은 용서하네.
네! 스페셜 박 선생님을 용서해주세요. 성공입니다! 네!
아니, 먹어, 먹어. 어?
수고했어. 이런 생일 파티 난생 처음 본다.
아, 수고했어요.
아, 목이 다셨다, 목이 다셨어. 아, 아 예, 예.
자, 자.
좋은 서양강에.